9장의 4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현파 전압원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이때 테브닌 등가회로를 구하는 것이고, 이때 단자 AB에서 보이는 테브닌 전압과 임피던스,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테브닌 등가회로를 그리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주어진 회로를 먼저 phasor 회로로 우리가 바꿔주게 되면은 정현파 전압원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으니까 먼저 이 시스템의 오메가가 400인 것을 알 수 있고 400 radian per sec인 걸 알 수가 있고, 전압은 50에 마이너스 90도로 표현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50 sin 400t는 VG에 대해서 나타내면 50에 코사인 400t 마이너스 90도로 나타낼 수가 있어서 이 두 개를 이용해서 크기와 위상을 찾았습니다. 다음에 이제 여기 주어진 회로에서 저항은 우리가 임피던스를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31.25 마이크로패럿의 커패시터와 400mH의 인덕터에 대해서 각각 임피던스를 우리가 구해줘야 되죠. 식은 오메 이렇게 주어지고, 인덕터 같은 경우는 J 오메가 L로 주어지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오메가가 지금 400에 31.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이렇게 되고, 계산하면은 이 값이 마이너스 J80, 그 다음에 J 오메가 L은 오메가가 400이고 L 값이 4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계산하면은 J160이 됩니다. 이를 우리가 회로에 적어주면은 커패시터 값을 우리가 마이너스 J80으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인덕터를 임피던스 J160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럼 문제에서는 먼저 A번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에서는 이제 테브닌 전압을 구하는 건데, 전압을 구하려면은 우리가 여기서 open circuit voltage를 구해야 되죠. Open circuit voltage를 써보면은 여기 이제 VOC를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VOC를 구해보면 VOC는 지금 이 회로에서 보면 결국에 A단자와 B단자 사이의 전압을, 전위차가 결국 이 인덕터에 걸리는 전위차랑 같게 되고, 그것은 여기와 여기의 전위차니까 capacitor에 걸리는 전위차랑도 같게 됩니다. 그렇게 그러면은 이 소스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결국에 320옴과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된 회로가 되는데 여기는 오픈입니다, 지금. 그럼 이때 직렬과 병렬로 연결된 이 capacitor와 인덕터에 대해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면 되죠. 즉 우리가 나타내 보면은 여기 전압이 결국 VOC랑 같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전압 분배를 이용해서 VOC를 구해보면 VOC가 50에 마이너스 90도 곱하기 320옴 더하기 그 다음에 소스 입장에서는 두 개가 병렬, capacitor랑 인덕터가 병렬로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J80과 J160의 병렬, 마이너스 J80과 J160의 병렬로 계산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J80에 J160 병렬은 결국에 마이너스 J80 곱하기 J160이랑 80 더하기 J160으로 쓸 수 있으니까 계산해보면 분모가 지금 J80이고 여기는 J 두 개 곱해서 정리해주면은 80 곱하기 60만 남죠. 그럼 결국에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J160이 나오죠. 그래서 를 정리하면은 50에 마이너스 90도 식을 정리하면 320 마이너스 J160분의 마이너스 J160이 되고 이를 연산하면 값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J10이 되고 이것을 phasor로 나타내면 22.36에 마이너스 153.43도가 되고 단위는 볼트입니다. 두 번째로 B번에서는 테브닌 임피던스를 구하는 거죠. 테브닌 임피던스는 결국 이 회로에서 이쪽에서 보이는 등가 임피던스를 찾으면 되는데 이때 독립전원은 우리가 전압원은 전압을 0으로 하니까 쇼트로, 그리고 전류원은 독립전류원은 오픈으로 우리가 처리를 하죠. 그럼 여기서 전압원을 우리가 쇼트로 보면은 지금 이쪽에서 보는 등가 임피던스를 구해보면은 결국에 이 저항과 이 capacitor랑 이 인덕터가 모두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등가 임피던스를 구해보면 320과 마이너스 J80과 J 160이 모두 병렬로 연결된 거고, 이를 계산하려면 320 플러스 1분의 J80 플러스 J160이 돼서 계산하면 64 마이너스 J 128로 우리가 임피던스 찾을 수가 있고 단위는 옴입니다. 마지막 이제 C번에서는 테브닌 등가회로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앞에서 이제 open circuit voltage가 결국에 이 값이 우리가 찾고 싶은 테브닌 전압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테브닌 임피던스를 우리가 찾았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을 이용해서 테브닌 회로를 그려보면 전압원과 여기에 어떤 임피던스 GTH로 돼 있고 VTH로 된 어떤 회로가 있는데, 이때 단자는 A와 B죠. 이때 이 등가 임피던스가 64-J 128 옴이 되고 이 전압이 22.36에 마이너스 153.43 볼트가 되겠죠. 다음 9장의 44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이번에 AB 단자에서의 어떤 노턴 등가회로를 구하는 것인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회로에 등가회로를 그릴 때 테브닌이나 노턴이나 마찬가지로 어떤 open circuit voltage를 우리가 VTH라고 하고, 그 다음에 short circuit current를 여기를 쇼트했을 때 아래로 흐르는 short circuit current를 우리가 노턴의 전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GTH는 이 두 개를 구했을 때 ISC분의 VTH로 나타낼 수가 있죠. VOC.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각각 구한 어떤 VTH로의 전압원과 테브닌 임피던스로 이루어진 테브닌 회로라 사실 여기서 구하는 노턴 전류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노턴의 임피던스, 결국은 테브닌 임피던스랑 같죠. 이런 노턴 회로가 있는데, 노턴 회로와 이런 테브닌 회로는 결국에 전원 변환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source transform이라고 하는 전원 변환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회로에 어떤 종속전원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구하는 부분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데 그건 다음 문제에서 살펴보도록 하고, 결국에 이 44번 문제를 풀 때도 우리가 테브닌 회로를 구하고 노턴 회로로 전원 변환을 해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노턴 전류와 테브닌 임피던스를 통해서 우리가 구해도 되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지금 전원 변환을 이용해서 구하라고 했으니까 전원 변환을 연습할 겸 해서 전원 변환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여기까지의 회로를 우리가 보면, 여기까지의 회로를 보면 전압원과 임피던스로 이루어진 어떤 테브닌 회로죠. 이것을 우리가 전원 변환해 보면은 전류원이 윗방향으로 180에 90도에 방금 있었던 임피던스를 나누게 되고, 여기에 이런 임피던스가 있는 회로가 되죠. 여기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15옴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마이너스 30옴이 이렇게 붙어있는 회로가 됩니다. 그럼 이 회로에서 이번에는 여기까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J30옴과 15옴을 우리가 병렬로 계산을 해주면, J30옴과 15옴의 병렬 계산을 하면 두 개를 곱하고 두 개를 더해서 정리하면 J6이 되죠. 그래서 결국에 전류원과 병렬로 연결된 임피던스가 있는데 그를 다시 전원 변환한다고 생각하면 이번에는 전압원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럼 180에 90도에 J30이 있고, 그리고 새로 구한 임피던스 12 플러스 J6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임피던스가 있는데 이 임피던스 값이 12 플러스 J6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J30의 임피던스가 있는 꼴이 되죠. 그럼 이번에는 이 회로를 같이 쓰게 되면 결국 임피던스가 이 두 개를 같이 쓰면 직렬이니까 12 마이너스 J24로 쓸 수가 있죠. 그럼 이 회로를 마지막에 노턴 회로로 바꿔주게 되면 윗방향에 전류가 흐르고 여기에 임피던스가 등가 임피던스였던 12 마이너스 J24 옴이 될 텐데, 이때 노턴 전류 IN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방금 우리가 구했던 여기에 전압원의 이 식에 180에 90도 J30 곱하기 12 플러스 J6에 지금 여기에 등가 임피던스였던 12-J24를 나눠줘야 되겠죠. 이렇게 나눠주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복소수 연산을 하고 나면은 이 값이 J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단위는 암페어로 줘줍니다. 따라서 이 값이 J3 단위는 암페어인 이런 전류원이 있는 회로를 우리가 최종적인 노턴 등가회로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9장의 49번은 종속전원이 포함된 회로에서 우리가 테브닌 등가회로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종속전원이 포함되어 있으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다고 그랬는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테스트 전류원을 넣어서 한다든지 아니면은 원래 가장 기본적으로 구하는 open circuit voltage와 short circuit current를 구한 다음에 임피던스를 찾는 방법, 이 두 가지 형태로 구하면 됩니다. 저는 전자에서 말한 어떤 테스트 전원을 통해서 임피던스를 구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회로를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open circuit voltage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open circuit voltage를 두 개 사이에 VOC라고 그러면은 이 open circuit voltage가 결국에 문제에서 주어진 VO랑 같죠. 그리고 이 노드의 전압을 우리가 VO라고 할 수가 있고 이 노드의 전압을 우리가 V1이라고 하고 여기를 기준 노드, 즉 그라운드로 잡게 되면 V1과 VO 노드에 대해서 각각 우리가 마디전압법을 적용해서 식을 써보면 V1-250에 20 플러스 J10이 결국에 이쪽으로 나가는 전류가 되고 왼쪽으로 가는 전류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 전류는 V1-VO의 50이 되죠. 이 전류가 결국에 들어온 전류 0.03VO랑 같게 됩니다. 이런 첫 번째 식이 나오고 두 번째 식은 이제 VO 노드를 기준으로 쓰게 되면 자, VO-V1의 50이 왼쪽으로 가는 전류, 그 다음에 VO에서 밑에 capacitor로 흘러가는 전류가 마이너스 100 이렇게 되고 이 두 개밖에 흐르는 전류가 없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식을 우리가 풀게 되면 V1과 VO를 찾게 되는데 우리 목적이 지금 VO를 찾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VO가 결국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open circuit voltage가 되고 결국에 이 값이 또 테브닌 전압이 될 거니까요.
그래서 복소수 연산을 해야 되는데, 자, 이 연산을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1번 식에서 이 첫 번째 식의 분모 분자에 분모를 이제 유료화하기 위해서 20-J10을 분모 분자에 곱하겠습니다. 분모가 400 플러스 100이 되고 분자는 20-J10을 V1-250에 곱한 꼴이 되죠. 그럼 이때 나머지 식은 지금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그대로 써주고, 여기에 저는 500을 곱하겠습니다. 500을 곱하게 되면 20-J10에 V1-250이 되고, 그다음에 이 값은 500을 곱하니까 10이 되죠. 10V1-10V0가 되고, 500 곱하면 여기 값이 15V0가 됩니다. 이 식을 우리가 조금 정리하기 위해서 식을 다시 써주면 V1에 대해서만 좌변을 좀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 30-J10에 V1이 있고, 그 다음에 25에 V0가 있죠. 왜냐면 V0가 지금 V0가 이 값 같고 이 값이 있으니까 넘으면 마이너스 25가 되죠. V1은 이것과 이것의 개수만 정리한 거고요. 그럼 나머지 항이 결국에 250에 20-J10이 곱해진 이런 항이 되고, 정리하면은 500, 5000에 마이너스 J 2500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런 식이 우리가 하나 구했고, 이 식을 좀 간략히 하기 위해서 우리가 5를 나눠서 쓰게 되면은 6-J2에 V1 마이너스 5V0 그리고 1000 마이너스 J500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을 우리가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2번 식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자, 이번에는 2번 식에 우리가 100을 곱하게 되면 2V0 마이너스 2V1이 나오고, 여기는 플러스 J하고 100 곱했으니까 개수는 변함이 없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개씩, 지금 별표로 친 두 개의 식을 우리가 풀어야 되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지금 V5입니다. 따라서 이 첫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우리가 V1으로 정리해서 이 두 번째 식, 즉 이 식에다가 이 식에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정리한 식을 넣어주게 되면 V1에 대한 V5에 대한 식을 구할 수가 있고, 그걸 풀게 되면 V5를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V1에 대해서 이 식을 정리해 보면은 결국에 V0 마이너스 아니라 플러스 J 2분의 1의 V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식을 첫 번째 식에 넣어서 정리를 해보면 V5에 대한 식만 나올 건데, 그대로 정리해보면은 6 마이너스 J2에 V1 대신에 방금 구한 J 2분의 1의 V5 마이너스 5V0가 1000 마이너스 J500이 되죠. 그래서 식을 정리해보면은 6V0 플러스 J3V0 마이너스 J2V0 플러스 V0 마이너스 5V0가 되죠. 지금 이 부분이 이 항을 정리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값이 1000 마이너스 J500이 되니까 여기서 밑에 식에서 우리가 V5의 계수를 실수부랑 허수부로 나누면 실수가 지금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7에서 5를 빼니까 2V0, 그 다음에 허수는 J3이랑 마이너스 J2가 있으니까 플러스 JV0 이렇게 되죠. 즉 2 플러스 J의 V0가 1000 마이너스 J500이 되죠. 이제 다 풀었죠. 그럼 V0가 1000 마이너스 J500을 2 플러스 J로 나눈 값이 되고, 이를 연산하면 300 마이너스 J400 볼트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우리가 phasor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53.13도 볼트가 되죠. 자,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테브닌 임피던스를 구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강의 노트에 있는 것을 좀 지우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구했던 V5가 결국에는 테브닌 전압이 되고, 다음으로는 우리가 테브닌 임피던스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속 전원이 있을 때 임피던스를 찾을 때는 먼저 독립 전압원은 쇼트, 그리고 독립 전류원은 우리가 오픈을 하죠. 그러면 이 회로가 우리가 쇼트를 할 거고, 다음에 전류원 부분이 있을 때는 우리가 이 부분을 풀 때 테스트 전압원을 여기다 넣죠. 테스트 전압원 또는 전류원을 넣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전압원을 내가 넣었다고 했을 때 이쪽으로 들어가는 전류를 계산하게 되면 결국에 GTH는 IT분의 VT로 구할 수가 있죠. 테스트 전압원을 우리가 1V로 넣겠습니다. 왜냐면은 다른 값을 넣는 것보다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1V를 넣습니다. 그럼 이 회로에서 VO가 결국에는 1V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마디 전압법으로 푼다고 했을 때 결국 풀어야 되는 전압 마디가 노드가 V1 노드밖에 없습니다. 그럼 V1 노드에서 보게 되면 V1의 20 플러스 J10이 왼쪽으로 흘러가는 전류고, 지금 여기는 전압원이 없습니다. 플러스 V1 마이너스 1에 50이 오른쪽으로 50옴을 통해서 흘러가는 전류, 이게 들어오는 전류 0.03 V0인데 이때 V0가 지금 1V죠. 그래서 V0가 1V로 테스트 전압원에 대해서 강제가 됐죠. 따라서 이 값이 0.03으로 우리가 쓸 수 있죠. 또 마찬가지로 이 왼쪽에 있는 이 첫 번째 식을, 첫 번째 항을 유리화를 하게 되면 20-J10의 V1, 그 다음에 400 플러스 100이 되고 50분의 V1-1이 0.03으로 정리할 수가 있게 되죠. 그럼 이 식에서는 지금 V1밖에 없으니까 이것을 정리하면 됩니다. 곱하기 500을 하게 되면 20-J10의 V1 플러스 10V1 마이너스 10이 결국에 15가 되고, 정리하면 30-J10의 V1이 25죠. 따라서 V1을 구하면 이 값이 0.75 플러스 J0.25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테스트 전압원이 있을 때 회로를 우리가 해석을 했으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지금 테브닌 임피던스를 구할 때 VT는 우리가 1V를 알고 있고 결국 IT를 우리가 구해야 되죠. 그럼 IT를 우리가 구해보면 IT는 결국에 이 회로에서 보게 되면 들어가는 전류인데 결국에 아래로 올라간 전류와 왼쪽으로 올라간 전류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럼 아래로 올라간 전류는 마이너스 J100에 V0인데 V0가 1V고 그 다음에 1V 노드에서 V1 노드로 가는 전류를 구하면 V1 값이 지금 0, 방금 구했던 J 0.25니까 여기에 50옴 이렇게 되죠. 이것을 연산하면은 5 플러스 J5의 미리암페어가 나옵니다. 연산한 것을 보면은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있기 때문에 단위를 제가 미리암페어로 썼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문제에서 찾고자 했던 테브닌 임피던스는 1 그리고 5 플러스 J5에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단위를 고려해서 그러면 이 값이 0.1 마이너스 J 0.1 킬로옴이 나오는데 다시 쓰면 100 마이너스 J100 옴이라고 쓸 수 있죠. 조금 단위를 제가 헷갈리게 했는데 암페어 단위 그리고 옴 단위 그리고 기본 단위로 연산을 해도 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테브닌 등가회로를 구하면은 아까 구했던 테브닌 전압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테브닌 임피던스 값이 여기에 있으니까 회로도로 나타내 보면 여기에 GTH가 100 마이너스 J100 옴이고 A 단자와 B 단자 그리고 VTH는 아까 구한 500에 마이너스 53.13도 볼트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